네, 안녕하세요. 김한서입니다. 오늘 제가 맡은 파트는요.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의 파트 두 번째, 분명해야 달라진다 부분입니다. 이 책 두 번째 파트를 열면요. 인생은 생각하는 만큼 바뀐다라는 키워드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떤 부분을 생각해야 하는가, 우리가 평상시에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저의 가치관과 많은 습관들이 앞으로 변할 걸 느끼면서 굉장히 저도 이제 기대가 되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무의식적 습관의 첫 번째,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무의식적 습관이라는 게 무엇인가. 응급의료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딸이 그 집안의 행사, 이제 생일 파티에 참석을 했는데 아버지 안색을 보고 아, 대동맥 경화, 심장마비가 오기 직전에 그런 그 안색, 표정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에게 응급실에 빨리 가자 해서 이제 가가지고 수술을 해서 잘 넘어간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또 미용사들이 머리카락의 느낌만으로도 고객이 임신한 사실을 알아차리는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한 개의 점원이 고객들이 사용하고 난 선불카드를 가위로 자르는 업무를 시켰다가 다시 결제하는 코너로 옮겨갔더니 고객의 카드를 받자마자 카드를 자기도 모르게 카드를 잘라버리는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습관을 들이기 전에 무의식적으로 내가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는지 나의 습관을 먼저 살펴보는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에 우리가 하는 행동들을 어떠세요, 리더님들은? 내가 한 하루의 행동들, 작은 습관들을 되돌아본 적이 있었던가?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한 번도 <laughs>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저도 모르게 파워칵테일을 탈 때 액티바이즈 3스푼을 어쩔 때는 제가 넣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고, 핸드폰을 찾고 있는데 핸드폰이 제 주머니에 저도 모르는 무의식적 행동으로 포켓에 이미 들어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이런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무의식적 행동은 우리의 삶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지만 때로는 나쁜 습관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그 나쁜 습관을 내가 지속하고 하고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습관을 변화할 때 가장 어려운 것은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 전에 내가 실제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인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먼저 점검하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생각하는 만큼 바뀐다. 나의 습관부터 점검해보자. 나의 행동들이 좋은 습관, 그리고 나쁜 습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이야기인데요. 첫 번째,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하는지, 내가 집을 나가기 전에 어떤 좋은 습관이 있고 어떤 나쁜 습관이 있는지, 내가 집에 돌아온 다음에 또 이것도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이 있는지 체크해 보고요. 그리고 잠들기 전에 또 우리가 좀 더 피엠 비즈니스하고 접목을 해본다면 내가 피엠 사업을 할 때, 또 고객을 만날 때, 일을 할 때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한 후에 나의 좋은 습관은 더 확장하고 나쁜 습관은 조금 지워나가는 그런 전략적으로 아주 디테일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는 이런 나쁜 습관과 좋은 습관을 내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해보는 코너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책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 일어난다, 알람을 끈다, 휴대전화를 확인한다, 욕실을 간다. 이렇게 아침에 일어난 일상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일어난다, 그냥 습관처럼 하는 거, 알람을 끈다, 습관처럼 하는 거, 일어나서 휴대전화를 확인한다, 이거는 마이너스, 이건 좀 꼭 좋은 습관은 아니다. 우리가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 또 따뜻한 물 한 잔을 먹을 수 있는데 핸드폰으로 먼저 손을 가져가면 잠에서 깬 채로 침대에 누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좋은 습관은 아니다. 이렇게. 그래서 체중을 잰다. 좋은 습관. 샤워를 한다. 좋은 습관. 이렇게 좋은 습관은 플러스로, 나쁜 습관은 마이너스로, 습관처럼 하는 거는 이렇게 는 표시를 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해봤습니다. 저는 아침의 루틴보다는 집에 돌아와서 저녁 식사를 마치고 저만의 시간을 시작할 때부터 잠들기 전까지의 습관을 한번 적어봤어요. 소파에 앉는다. 문자를 확인한다. 저녁 줌 미팅이 거의 있는 날도 있고 반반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줌 미팅을 하거나 없을 때는 누군가한테 밀린 전화를 한다. 딱백미를 올린다. 그리고 이제 둘째가 아직 중학생인데요. 둘째 방에 가서 잠들기 전에 한 10분 정도 항상 대화를 하는 습관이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하고 컴퓨터에 이제 모두가 잠든 후에 저의 시간 컴퓨터에 앉는다. 리스토레이트를 좀 늦게 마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컴퓨터 앉아서 무슨 작업을 하면서 제가 잠들까 봐 또는 이 너무 고요한 게 때로는 좋지만 또 무섭기도 하잖아요. <laughs> TV를 습관적으로 튼다. 점수를 매겨볼게요. 소파에 앉는다. 꼭 소파에 앉지 않고 집에 있는 자전거나 이런 다른 곳에 앉아도 되잖아요. 그리고 문자를 확인한다. 어떻게 보면 습관이지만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조금 헷갈렸어요. 그래서 는하고 플러스를 같이 했습니다. 저는 줌미팅 연락을 한다. 좋은 습관. 딱백미를 올린다. 플러스를 한 3개 정도 주고 싶었습니다. 둘째 방에 간다. 플러스. 컴퓨터에 앉는다. 이것도 습관인 것 같아요. 할 게 없어도 뭘 만들거나 그냥 뭘 보거나 확인하거나 어떻게 보면 저에게 쉼을 주는 시간을 방해하고 있지 않았나. 그리고 리스토레이트를 마신다. 플러스. TV를 본다. 마이너스. 이렇게 점수를 한번 체크하는 걸 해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챕터 5로 가면요. 이런 습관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쪼개어서 붙여봐라. 습관이 내가 잘 들여지지 않는다면 나는 몇 시에 어느 장소에서 무엇을 할 거야. 이렇게 디테일하게 한번 해보라는 조언을 해주는데요. 이 모호함으로 우리가 만든 습관은 절대 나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무의식으로 나오는 좋은 습관이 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모호함을 극복하는 전략으로는 구체적인 목표 설정 그리고 시간과 장소를 명확하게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언제 어디서 어떤 행동을 할 것이다. 그래서 큰 습관을 작은 단위로 나누는 건데요. 첫 번째, 이 책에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영국에서 248명을 대상으로 2주 동안 운동 습관을 들이려고 했는데요. 팀을 세 가지로 나눠서 첫 번째 팀에는 우리 운동합시다. 이런 이야기만 했죠. 두 번째 팀에게는 운동을 왜 해야 되는지 정확한 정보와 동기부여를 줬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언제 어디서 운동할지 날짜와 시간을 정해서 이것을 진행을 했는데요. 조금 뻔한 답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조금 다른 답이 나왔어요. 첫 번째 팀과 두 번째 팀의 결과는 비슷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동기부여를 주면 그 상대방이 동기부여를 받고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피엠 비즈니스하고 좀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런데 그것보다 장소를 정확하게 하니까 91%의 효과를 봤다. 모호함을 극복하는 전략. 그래서 나는 목요일에 우리 집 책상에서 조이그룹 줌 미팅을 꼭 참여할 것이다. 이렇게 시간과 장소 좀 더 구체적으로 한다면 나는 목요일 저녁 8시 반에 시작하지만 8시 20분에 집 책상에서 화면을 켜고 줌 미팅을 꼭 참여할 것이다. 이것이 습관이 된다면 습관 쌓기라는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내가 작은 것부터 습관을 들여서 거기에 조금씩 조금씩 액션을 더해서 그 습관, 좋은 습관을 쌓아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드는 과정인데요. 그것을 기존 루틴에서 새 습관을 연결하기라는 이야기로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데 굉장히 저는 아, 이거 해보고 싶다. 이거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내가 왠지 나쁜 습관을 극복할 수 있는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바꿔봤습니다. 나는 목요일 저녁 8시 20분에 전 리스토레이트를 늦게 먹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8시 20분에 리스토레이트를 들고 집 책상에서 화면을 켜고 줌미팅을 꼭 참여할 것이다. 이렇게 좀 더 나의 습관을 쌓아가는 과정을 이 책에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파에 앉는다, 문자를 확인한다. 아까 제가 점수를 매겼던 거를 한번 좋은 습관 위에 습관을 쌓는 걸 제가 한번 저의 습관을 한번 쌓아본 계획을 세워봤는데요. 문자를 확인한다, 연락을 한다, 줌미팅을 알려주고 내일 약속을 다시 체크하는 거. 그 다음에 리스토레이트를 탄다. 딱 백미를 올리면서 리스토레이트를 먹는 거죠. 줌미팅이 없을 때는. 그리고 둘째 방에 가고, 그 다음에 한 가지 제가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었던 건데요. 내일 가방을 정리하고 준비물을 가져나갈 것을 체크한다. 이렇게 저의 저녁의 습관 루틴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모호함을 극복하라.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쪼개서 하나씩 습관 쌓기로 붙여라. 그래서 저는 이 코너를 제가 오늘 맡게 된 거는 딱백미 1기, 2기, 3기를 완주했기 때문에 완주했던 분들이 이 책을 파트를 나눠서 지금 조이그룹 줌미팅에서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요. 딱백미의 정확히 1기, 2기, 3기 하기 전에 처음으로 딱백미를 만들었을 때부터 2023년, 24년, 25년 이렇게 참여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딱백미 역사를 보니까 어설퍼요. 처음에는 올리는 날도 있고 올리지 않은 날도 있었고, 또 23년 8월을 보면 만나기가 정확하게 없습니다. 어떤 날은 만나기가 없이 애매모호하게 <laughs> 모호하게 딱백미를 했는데 스스로 압니다. 내가 잠들기 전에 딱백미가 약간 뭔가 부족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EVP 때 PT를 너무 가고 싶은데 EVP에 좀 오래 있었거든요. 만나는 게 답이라는 걸 아는데 매일 만나는 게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의 합의를 했죠. 내가 EVP인데 PT를 가려면 만나기를 늘려야 되는데 만나기를 못한 채 딱백미를 올려서 X라는 표시하는 게 두렵잖아요. 한번 해보자. 그래서 딱백미 1에 아침마다 나는 할 수 있다 마인드셋을 하고, 두 번째 만나기라는 코너를 꼭 넣었어요. 나는 꼭 누군가를 만나야겠다. 그 만나려고 보니까 저녁마다 누군가 약속 잡고 다음 주가 약속을 잡아야 되잖아요. 약속 잡기를 시각화한 거예요. 꼭 해야겠다. 알리기. 제가 또 덜렁거리니까 무엇을 오늘 알리고 다닐지를 적어보고 이렇게 조금 했던 것이 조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4기 딱백미에 참여할 때도 만나기를 핵심으로 해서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제가 책을 쭉쭉쭉 잘 읽어 나갔는데요. 여기서 제가 뭔가 이 책을 그냥 가볍게 습관에 도움이 되는 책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읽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읽고 만나는 분들마다 나의 삶의 전환점이 됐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굉장히 큰 깨달음 하나를 했는데요. 키워드요. 저도 이제 50대가 되면서 누군가한테 단점을 지적받거나 부족함이라는 표현을 듣거나 내가 못하는 거라는 이런 얘기를 들으면 지금은 인정을 하죠. 맞아, 나 이런 단점이 있어. 누구나 단점이 있잖아로 저 스스로를 <laughs> 위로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찌 보면 이 단점이라는 단어가 나쁜 습관일 수도 있겠다. 우리는 두려움도 용기란 단어로 바꾼 조이그룹인데 나는 이 단점이라는 단어를 왜 나는 정말 못하는 거, 그냥 날 때부터 타고난 거, 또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그런 나의 스스로 나를 그 단점이라는 단어 안에 가둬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래, 이 책이 주는 메시지, 그걸 나쁜 습관이라는 단어로 바꿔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약간 새로운 용기가 좀 생겼어요. 그래서 나쁜 습관과 단점의 차이는 크지 않다. 제가 제일 많이 사업을 하면서 힘들었던 게 사람 이름을 잘 까먹습니다. 사람 이름을 까먹으니까 그 사람 만났을 때 이렇게 조금 모호한 태도를 하게 되고 자신감이 떨어지는 눈빛을 갖게 되고, 약속을 저는 개인 사업을 하고 있었고 누군가를 만나는 사업이 아니라 스스로 책을 쓰고 나의 일을 스스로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어떤 약속을 할 때 좀 불안감이 있었어요. 지키지 못할까 봐 불안감. 이런 게 굉장히 컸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핸드폰의 달력으로 꼼꼼하게 정리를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약속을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서 언제 어디로 갈 거고 몇 시에 모이는지. 그래서 약속을 하는 순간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쓰는 습관을 들였는데 이건 좋은 습관으로 잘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정보를 전달 못하고 깜빡하는 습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리기, 이번 주에, 오늘, 이번 달 내가 알리고 다닐 것을 딱백미 알리기에 5월 프로모션 알리기, 딱백미 사기를 언제 시작하는지 요즘에 계속 알리고 다니고 있거든요. 이렇게 극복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람 이름을 못 외우는 거는 이렇게 레그보드를 활용해서 그 사람의 인적사항, 처음에 먹었는데 구토를 했다. 또는 누구와의 관계로 소개를 받았다. 먹기만 하는데 액티바이즈는 안 먹는다. 디테일하게 이름과 그런 것들을 그림으로써 저의 단점, 어떻게 보면 저는 굉장히 큰 단점을 생각했거든요. 제가 머리가 나쁜가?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나쁜 습관일지도 모르겠다라는 말로 하니까 제가 좀 꽤 괜찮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며칠을 해보고도 말도 안 되는 습관을 내가 만약에 만들었다면 다시 점검하고 수정하라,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저도 말도 안 되는 습관을 들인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호전 반응책을 제가 알라딘이나 예스24 중고에서도 엄청 많이 사고 새 책도 많이 사서 호전 반응이 전 제일 두렵기 때문에 고객을 만나면 책을 선물했거든요. 근데 항상 책을 선물할 수가 없었고 고객이 점점 늘어났기 때문에 제가 호전을 다 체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카톡으로 자주 하는 질문 리스트를 만들어서 신규 가입을 하면 무조건 호전은 좋은 호전과 나쁜 호전을 얘기하고 먼저 보내는 습관. 그래서 호전반응 책을 주겠다라는 그 습관을 실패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매일 할 일을 체크 파일을 만들었어요. 근데 꿈도 야무지단 말 있잖아요. 매일매일 딱백미, SNS, 명함 주기, 3명 알리기, 만나기. 정말 많은 것을 하루에 하겠다고 야심차게 준비했지만 사실 이 달력에 하나씩 이렇게 체크를 했거든요. 한 날과 안 한 날. 너무 많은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체크를 못한 날이 많아지니까 그냥 어느 순간 제가 이거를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다시 점검해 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챕터 6인데요. 환경이 행동을 결정한다. 그래서 이 책의 예시는 이렇게 어느 병원에 탄산음료를 굉장히 많이 사 먹는 걸 발견하고 병원 직원과 방문객들의 식습관을 위해서 이 병원이 여기 빨간색으로 제가 화살표 표시를 해놨거든요. 왼쪽은 변경 전, 오른쪽은 변경 후입니다. 이렇게 해서 생수를 사 먹을 수 있는 냉장고를 이렇게 비치하고 나니까 생수 판매가 25%가 올라갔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무언가를 바꿀 때 환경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그룹에는 이렇게 좋은 환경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줌 미팅, 위클리 미팅, 파이프라인 미팅, 액션을 할 수 있는 딱백미, 그리고 산악회. 이거는 오늘 저희 위클리 미팅에서 저희 이보경 리더님과 저희 팀이 사진을 한 장 찍은 건데요. 이렇게 팀들과 함께하는 팀 미팅. 그래서 내가 피엠 비즈니스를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될 때마다 나의 환경, 여기 플러그인이 되신다면 저처럼 작심삼일이 이렇게 1년, 2년으로 이어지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도 이제 계획을 세웠습니다. 내 가방의 환경부터 바꿔야겠다. 가방 안에 항상 데모할 것과 명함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니고요. 매일 보상 풀기 트레이닝을 저도 이렇게 톡방을 이용해서 저희 팀들이 매일 보상을 한 장씩 풀어서 올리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아, 좋은 환경을 만드는 습관이었구나. 이렇게. 그리고 제가 명함을 줄 때 상대방이 명함을 버릴까 봐 되게 두려워했는데 이렇게 펼쳐봐서 한번 웃을 수 있는 청첩장 사이즈의 <laughs> 명함을 만들어서 또 전해주고, 제가 명함을 주면서 굉장히 부끄러워하는데 재밌죠. 할 말이 많은데 명함에 담았습니다. 이렇게 유쾌하게 또 이렇게 저의 단점을 나쁜 습관이라고 말을 할게요. 이런 것들 이렇게 바꿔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못 바꾸는 것들이 있다면 콜라를 먹는 습관이라든지 맥주를 마시는 습관 같은 게 있다면 보이지 않도록, 그리고 여기 보신 것처럼 나쁜 습관을 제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는 그것을 유발하는 신호, 버튼이 눌러지지 않도록, 노출되지 않도록 내가 나의 환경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맡은 파트 2에 정리를 해보면 습관 점수표를 한번 해보시는 거, 그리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를 디테일하게 모호하지 않게 하는 거, 좋은 습관을 계획을 아주 큼직하게 틀만 만들었다면 세부적으로 습관을 쌓아서 하나씩 더 추가해서 그 습관을 늘려보는 거, 그리고 내가 스스로 그 습관을 들일 수 있게 환경을 디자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분명함이 습관 형성의 핵심입니다. 구체적 계획, 환경 설계, 그리고 지속이요. 그래서 이렇게 1%씩 매일 달라지면 이 복리 효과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당신의 삶의 방향을 이끄는 것은 습관인데요. 그것이 우리의 운명이라고 부른다는 이 책의 내용을 보고 굉장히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의 큰 전환점이 될 것 같은 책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읽어보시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